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로운 강사입니다. 오늘은 인슈100 가족 여러분들의 건강 안부도 묻고 여러분들의 고객님들에게도 건강 안부를 어떻게 묻는지 그 내용을 주제로 오늘 강의를 잡아봤는데요. 하절기 고객 터치 보장 제안 기법입니다. 여러분, 어, 고객님들한테 뭐 뜬금없이 문자를 보내기도 하고, 저도 여러 보험이 가입되어 있어서 아니면 또 제 강의를 받으셨던 분들이 이렇게 단체 문자를 발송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아니면 저에게 이렇게 또 안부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볼 때마다 사실은 어머 되게 고맙기도 하고 또 뭐 유용한 정보를 주실 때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이런 내용, 건강에 관한 내용들도 좀 고객님들한테 안부를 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제가 오늘 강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은 지금 계절에 맞게, 하절기에 맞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최근 증가하고 있는 코로나 확진자 독감 유행에 관한 안부 문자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름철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환자 수가 어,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실제로 여러 번 감염되는 사례도 있고, 또 이 코로나와 함께 또 독감이 함께 유행을 하면서 어, 이렇게 헷갈리는, 독감인지 코로나인지 또 이렇게 헷갈리는 케이스들도 굉장히 많아요. 이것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여기에 맞는 안부 문자를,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보장 제한하고 조금 연결지어서 저희가 안부 문자를 보낼 수 있을까, 제가 이렇게 문자를 좀 만들어 봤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문자를 받으시면 어떨지. 안녕하세요 고객님, 더운 날씨에 건강은 어떠신지요? 최근 코로나와 함께 독감도 유행해서 고열과 몸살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코로나와 독감 등 감염성 바이러스 질환들은 심장혈관과 뇌혈관 합병증을 남겨서 감염 직후 급성 심근경색증이나 심부전과 같은 중대한 심장질환뿐만 아니라 뇌경색증 등의 뇌질환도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각별히 마스크 착용 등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고객님의 뇌심장질환 보장은 현재 얼마만큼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유행으로 더 중요해진 뇌심장질환 보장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건강 정보를 제공하시면서 또 이분들의 뇌심질환 보장이 어느 정도로 되어 있는지, 코로나와 여러분 뇌심질환 보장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는 깊은 관련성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시죠? 자, 코로나십구가 감염 초기에 심근경색증이나 뇌졸중 발생에 주의해야 된다. 이런 언론 보사, 보도 기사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왜냐면은 감염 노출 후 일주일 이내에 급성 심근경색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여덟 배 이상 상승한다고 되어 있거든요.
실제로 이러한 감염성 바이러스 질환들이 어, 특히 고열을 발생시키는 열성 바이러스 질환들은 심장 혈관의 플라그나 어, 이런 혈관의 혈관염들을 일으켜서 어, 결국엔 혈전을 발생시키고 아니면 혈관을 손상시키면서 혈관이 좁아지게 하는 이런 효과 때문에 굉장히 심장과 뇌혈관, 결국에는 또 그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폐렴으로도 사망하시지만 이런 심장 질환으로도 결국엔 사망하신다는 점이 굉장히 많은 지금 최근에 연구 결과에서도 많이 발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에도 특히 예방접종 백신 같은 경우에도 제일 먼저 어, 우선순위가 되었던 게 기저질환자잖아요. 여기에 기저질환자가 바로 심장질환, 뇌질환에 해당하는 사람이었던 거죠. 특히 기저질환으로 심장과 뇌질환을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은 다른 분보다 더 혈관 위험에 노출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건강 안부 문자를 한 번씩 고객님들한테 보내시면서 뇌심질환의 보장도 한 번 더 체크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안내 문자를 보내주시면 어떨까, 이렇게 제가 문자를 만들어 봤으니까 여러분들 요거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서 문자 체크하시고 고객님에 맞게 변경하셔서 어, 문자 발송 꼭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 번 더 강조를 할 텐데요. 이 코로나 확진자가